팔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점 D는요, 비씨의 중점이고요. 자, 에이디 대 피디가 지금 삼 대 일이다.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피비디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주어져 있는 것이 뭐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얼마더라? 이십사 제곱센티미터더라. 근데 밑변이 지금 정확하게 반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 삼각형 에이비디는 이십사의 반인 십이 제곱센티미터예요 라고 써줄 수가 있고요. 이 중에서도 에이디 대 피디가 지금 몇 대 몇이냐? 삼 대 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삼각형 피비디는 십이를 밑변이 삼 대 일로 나누어졌잖아. 어차피 삼각형 에이비피와 삼각형 디비피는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비가 곧 넓이의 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사분의 일, 약분 약분 삼, 즉 삼각형 피비디의 넓이는 삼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